와, 야, 여기 완전히 덩어리입니다, 덩어리. 야, view가 끝내줍니다, 여기. 상고대가 완전히 진짜 엄청납니다. 야, 저 위도 상고대. 와, 진짜. 와, 진짜 대박입니다, 대박. 와, 여기는 완전 알프스 같습니다, 알프스. 아, 여기가 배트맨 바위입니다. 아, 좋네. 야, 진짜 view 좋다. 아, 다 진짜 view 좋네. 아, 다 완전 설구 대박입니다, 대박. 아, 다 진짜. 아, 진짜 좋네. 와, 여기는 눈이 장난 아닙니다. 아, 다 view가 엄청나네, 엄청나.